안녕하세요. 더운 여름에 많이들 하는 비즈 팔찌를 만들었어요. 보고 있으면 힐링이 되고 좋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고자 오랜만에 촬영을 해봅니다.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네요. 준비물은 구슬이나 비즈 등 그런 소품하고, 그리고 이제 거기에 사이즈에 맞게끔 우레탄 줄이 필요하고요. 나중에 마무리할 때 순간 접착제, 또 가위도 필요하고, 또 이쑤시개도 필요하고 비닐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만들 때 나올 거예요. 지금 이제 오늘 하나 천천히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는 이렇게 꽃이 있는 게 참 이쁘더라고요. 하면 더 이쁘고 하고 있으면 힐링이 되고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비슷하게 한번 해볼게요. 오늘은 이렇게 비즈, 지금은 구슬인데 원석도 이렇게 해도 이쁘고 하는데 이거는 유리구슬 같아요. 저도 재료를 잘 모르겠어요. 솔직히 뭘로 만들었는지. 그래서 여기 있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요 사이즈에는 또 작은 거 비즈를 같이 중간에 끼워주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주 작은 거, 여기에 좀 잘 어울린 거 한번 끼워보면서 색을 맞추거든요. 저는 주로. 그래서 그 중에 끼워보고, 처음에 끼워보고 색을 맞춰요. 이렇게. 이런 거는 돋보기가 있으면은 더 잘 보이기는, 아주 학습용 돋보기 큰 거, 그걸로 보고 끼우면, 이렇게 아주 큰 돋보기를 보고 끼우면은 조금 쉽더라고요. 예를 들면은 이렇게 아주 작은 구슬은 이렇게 천 위에다가 놓고 우레탄 줄을 이렇게 잡고 돋보기를 이렇게 확대시켜 가지고 이렇게 하나 끼우고, 그 다음에 큰 거는 이런 식으로 끼우고, 그 다음에 또 작은 거 한번 끼워보고 그게 잘 어울리나 먼저 맞춰보고 시작을 해요. 이렇게 해서 이게 이 상태에서 얘가 좀 잘 어울리나 그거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결정을 하거든요. 오늘은 이 정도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걸로 이거를 조금 필요한 만큼 이렇게 놓고, 또 이 뚜껑을 잘 안 닫아 놓으면은 하다가 중간에 엎질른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뚜껑을 잘 닫아 놓고, 그리고 이제 지금은 큰 거 하나 끼고 작은 거 하나 끼고 그렇게 할 거예요. 돋보기를 보고
등록된 회원 서비스입니다. 핸드폰 번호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.
이렇게 하나 놓고, 그 다음에 큰 거는 바로 끼워도 돼요.
자료를 확인하시고 시 버튼을 누르세요.
이런 식으로
먼저 여기서 선택하는 세탁 곳을 선택해주세요.
이렇게. 오, 여기는 두 개가 들어갔네. 두 개가 들어갔으면 다시 여기서부터 일단은 손목 두께까지 쫙 끼워 갖고 올게요. 어느 정도 이제 끼웠어요. 이거를 요 길게 잡고 끝머리를 조금 길게 잡고 내 손목에다가 요렇게 해보는 거예요. 대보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조금 부족하니까 몇 개 더 끼워 넣고요. 몇 개를 더 끼워 넣고, 그 다음에 꽃을 장식하고 싶어요, 저는. 그래서 한 두 개쯤? 두 개, 한 개, 또 한 개, 이렇게 해서 다시 대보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내 손목, 지금 이거는 사이즈가 손목 둘레하고 딱 맞거든요. 그러면은 너무 딱 맞으면은 나중에 조금 끼어서 가려울 수가 있으니까 살짝 여유를 줄 거예요. 그런데 저는 그 여유를 이렇게 꽃 장식으로 할 건데요. 잎사귀하고 꽃하고 이렇게 할 거예요. 그래서 꽃도 어울리는 거가 있나 한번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거 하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무슨 색 꽃을 해야지 이쁠 것 같은가?
대보는 거예요. 샘노랑도 괜찮고 너무 그린 그린하네요. 그린 그린 이거 아니면 빨간 장미, 빨간 장미, 빨간 장미 괜찮은가? 좀 싫어. 뭐가 이쁠까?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. 이쁜 거를 못 찾겠네요. 이렇게 또 못 찾겠어요. 이렇게 어떤 게 이쁠까? 요거가 이뻐 보이긴 한데 요걸로 할래? 어디 보자. 오. 이거는 먼저 잎사귀 하나 해주고요. 그 다음에 꽃을 하나 해주고, 그럴까? 초록을 해버릴까? 아직도 결정을 못했어. 노랑, 그린으로 하고, 그리고 이제 이거를 끝에를 한 5cm 정도 두고요. 얘를 싹 밀어줘요. 이렇게 밀어준 다음에 여기를 매듭을 풀려줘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안 풀려지게만 일단 조금 조여주면서 매듭을 이렇게 해주고요. 요 매듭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가위로 잘라줍니다. 이제 이 매듭이 그냥 나누면은 풀리니까 이거를 순간 접착제를 이렇게 비닐에다 한 방울 떨어뜨려서요. 이렇게 한 방울 떨어뜨려요. 그런 다음에 이쑤시개로 찍어요. 이쑤시개를 찍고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. 요거를 잡아당겨요. 얘가 안 풀리게 잘 묶인 거에 이 순간 접착제를 조금 발라줘요. 요렇게 발라주고 시간이 좀 지나면은 얘가 마르거든요. 근데 그냥 조금 급하다 그러면은 이렇게 놓고 요 사이에 이렇게 놓고 붙이면은 얘랑 얘랑 가운데 이렇게 놓고 붙이면은 시간 지나면은 서로 붙어서 이제 안 떨어지거든요. 끊어질 때는 여기가 끊어지는 게 아니고 이런 중간 부분이 끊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5분 정도 두고 난 다음에는 얘를 잘라주면 돼요. 요거를 잠깐 조금 시간이, 지금은 다 말랐을 것, 다 말랐어요. 다 말랐는데 바짝 해서 한 1mm 정도 1, 2mm 정도 남겨놓고 싹둑 잘라요. 그리고 이렇게 됐어요. 예. 이렇게 반지는 아니고 팔찌인데 지금 순간 접착제가 조금 더 있으면 더 잘 붙어 있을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. 이렇게도 해도 이쁜데 저는 ip사귀를 뒤쪽으로 보내요. 뒤쪽으로 보내서 주로 이렇게 차고 있답니다. 그러면 사이즈도 약간 헐렁헐렁하고, 이게 너무 크면은 꽃이 아래쪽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살짝만 크게 해줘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그 전에 해놨던 거 아주 작은 거예요. 작은 구슬에다가 구슬을 꽃을 만들어진 거를 여기다가 끼웠어요. 이렇게. 이게 이렇게. 이거는 3mm 줄에다가 끼웠어요. 그래서 뺐다 끼웠다 하면은 끊어질 확률이 높으니까 그냥 끊어질 때까지 차고 있는 거예요. 이거는 0.5mm로 한 거예요. 0.5로. 5로 해서 조금 굵은 거니까 조금 더 단단할 거예요. 구슬 팔찌 끼고 많이 힐링 됐으면 합니다.